추석을 맞이해서 온 가족이 함께하는 연합 예배인데요. 우리 가정 가운데 넘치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평강과 은총이 다시 한번 그렇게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살모사라고 하는 뱀 다 아실 거예요. 살모사라고 하는 이 이름이 태어나서 어미를 잡아먹는 독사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 사실은 진짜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살모사가 새끼를 낳을 때 진을 소진해서 낳기 때문에 거의 죽은 것 같은, 그러니까 죽은 것 같은 그런 상태가 되어서 마치 새끼가 어미를 잡아먹는다, 그렇게 해서 붙여진 이름이 살모사라고 하는 이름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샌드타이거 상어라고 하는 그런 동물이 있습니다. 진짜 무섭게 생겼죠? 그런데 이 상어는 진짜 새끼들이 뱃속에, 어미 뱃속에 있으면서 영양분이 부족하면, 그러니까 어미가 먹이 활동을 하는데 충분하게 먹이를 못해서 뱃속에 있는 이 새끼들이 영양분이 부족하면 이 뱃속에 있는 새끼들이 서로 잡아먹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뱃속에 있는 새끼들이 서로 잡아먹다가 한두 마리만 태어나는 것이 샌드타이거 상어라고 하는 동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뱃속에서부터 서로 싸우고 잡아먹는 이런 동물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신기했습니다. 사실 많은 곤충과 많은 동물들이 그렇게 같은 동족끼리 잡아먹고 살아가게 되는데, 여러분, 살아남는 자연의 이치와 섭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뻐꾸기라고 하는 새 다 아세요? 뻐꾹, 뻐꾹. 예, 뻐꾸기라고 하는 이 새가 정말 독특합니다. 이 뻐꾸기는 탁란을 하기도 아주 유명한 새인데요. 이 뻐꾸기는 이 알을 낳을 때 자기가 직접 둥지를 만들어서 알을 낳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다른 새가 둥지를 만들어서 알을 낳으면 그곳에 이 뻐꾸기가 몰래 가서 알을 낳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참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뻐꾸기 알이 달라요. 그런데 이 어미가 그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계속 품고 있다가 특이한 것은 뭐냐면 이 뻐꾸기가 또 부화가 빨라요. 다른 알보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 뻐꾸기가 가장 먼저 부화를 하면 이 둥지 안에 있는 진짜 원래 어미의 이 알을 밖으로 다 밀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다 죽이는 겁니다. 심지어는 부화가 됐어요. 부화가 됐는데도 이 둥지 안에 있는 또 다른, 그러니까 진짜 어미의 이 새끼를 둥지 밖으로 다 떨어뜨려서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 자연의 이치와 섭리이겠죠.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다른 누군가가 죽지 않으면 내가 살아날 수 없기 때문에 이 뻐꾸기도 그렇게 본능적으로 둥지 안에 있는 알을 떨어뜨리고 둥지 안에 있는 다른 새끼들을 바깥으로 떨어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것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물의 영장이라고 말하는 우리 인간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 인간들은 과연 어떠할까? 진짜 사람들이라고 다를 수 있을까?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책을 보니까 어떤 학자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세요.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 또는 무언가의 희생을 입고 살아가는 존재다. 다시 한번요. 사람은 누구나 누군가 또는 무언가의 희생을 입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한 끼의 밥이 식탁에 놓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의 노고가 필요하며 한 뼘의 키가 자라기 위해서 수많은 생물들의 목숨이 사라져야 합니다. 죽음을 각오한 산모의 몸에서 한 생명이 태어나며 그러면서 세상의 모든 부모는 자기의 인생을 희생하며 자식의 인생을 우선으로 삼고 살아가기 마련입니다. 결국 자식을 위해 인생을 우선순위로 삼고 그 자녀들을 향한 부모들의 간절한 희생이 있기 때문에 자녀들이 온전하게 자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대한민국 부모들만큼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나라도 세상 그 어느 나라에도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주일학교와 함께 예배하는 시간이라서 오늘 설교의 초점과 포인트는 주일학교에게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뮤지컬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영화나 연극을 좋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영화, 이 뮤지컬 제목의 이름이 버스예요. 버스. 부름부름. 그 버스라고 하는 이 뮤지컬이 이 제목인데요. 여러분, 이 뮤지컬 버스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시골 버스가 이 동네 사람들을 싣고 산길을 굽이굽이 내려가던 그 길에서 그만 내려가는 그 길에 브레이크가 고장나버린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려가는 그 고갯길에서 굽이굽이 그렇게 내려가는 그 고갯길에서 승용차도 아니고 그 큰 버스가 브레이크가 고장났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거보다 끔찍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사는 고향이 전라북도 진안군 상전면 용평리 1185번지가 제 고향인데 항상 진안에서 전주를 오갈 때마다 거쳐야 했던 그 제가 모래재였어요. 전주를 나와서 진안으로 돌아갈 때마다 늘 버스를 타고 지나야 했던 길이 모래재. 지금은 무슨 이렇게 왕복 2차선 뚫려 있고 길이 좋게 나 있어요. 그런데 그때 당시만 해도 버스를 타고 이 모래재를 지나가면 느낌에 그 낭떠러지로 막 떨어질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기억합니다. 버스를 타고 오갈 때 그 모래재에서는 간절하게 막 기도했던 것이 생각이 나요. 하나님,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근데 여러분, 실제 기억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1989년에 실제로 진안에서 전주로 버스가 80명이 넘는 승객들을 태우고 가다가 70m 아래로 사고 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희 동네에서도 많은 분들이 거기에 희생되셨고요. 제 가까운 친척 형이 그 사고에 직접 당사자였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렇게 시골 버스가 동네 사람들을 싣고 그만 그 굽이굽이 시골길을 내려가고 있는데, 아이고, 이 버스의 브레이크가 지금 고장 나버린 거예요. 한쪽은 절벽, 또 한쪽은 낭떠러지. 그렇게 내리막길을 요리조리 간신히 잘 피해서 내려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뿔싸 아무리 그렇게 간다 할지라도 이 큰 버스가 브레이크가 고장났기 때문에 언제까지나 그렇게 요리조리 그 길을 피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게 아찔하게 고개 운전을 하면서 내려가고 있는 그 순간 다행스럽게도 이 버스의 충돌을 완충할 수 있는 큰 건초더미 하나가 드디어 저 앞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운전기사가 다행이다. 우리가 저기로만 가면 살 수 있을 것이다. 저기로만 가면 그래도 우리가 희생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굽이굽이 그렇게 내려가는 그 길을 간신히 요리조리 피하며 그 건초더미를 향해서 이 버스가 내달리는 거예요. 아, 근데 그렇게 이 버스가 이 건초더미를 향해서 내려가고 달려가고 있는데 큰 어떤 물체가 하나가 그 앞에 딱 등장을 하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어떤 한 어린아이가 이 버스를 향해서 천진난만하게 손을 흔들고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난감하고 위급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브레이크가 고장났어요. 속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멈출 수가 없어요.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큰 버스가 그 속력, 그 무게중심 그대로 이 건초더미에 서 있는 이 어린아이를 향해서 달려든다면 여러분, 눈에 봐도 뻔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고 그때라도 만약에 핸들을 다른 쪽으로 돌리면 이 버스는 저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이 버스 안에 타고 있는 승객들과 함께 여러분 다 죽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때 쓰는 말이 사면초가 그리고 진퇴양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딜레마의 순간이 아닐 수 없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은, 만약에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만약 저와 여러분들이 그 버스를 운전하고 있는 운전기사라고 한다면 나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저 눈앞에 보이는 이 버스를 향해서 천진난만하게 손을 흔들고 있는 이 아이를 살릴 것인가? 아니면 그래도 손님인 이 버스 안에 타고 있는 이 승객들을 살릴 것인가?
여러분, 이 이른 아침에 너무나 부담스러운 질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 뮤지컬에 나오는 이 운전사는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 너무나 궁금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묵상을 하면서 한 가지 머릿속에서 감출 수 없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성경에도 우리가 읽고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안에도 이런 딜레마가 들어 있더라고요. 그것을 유식한 말로 하나님의 딜레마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서 해주실래요? 하나님의 딜레마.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로마서 3장 23절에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번 띄워주실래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예, 아멘. 감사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렀다, 못 이르렀다? 예, 이르지 못했어요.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든 인간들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2장에 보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령이 된지라. 드디어 살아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창세기 2장에 더 가서 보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고 창조된 인간들을 보시며 하나님께서 제일 마지막 그 감탄하셨던 멘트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뭐였더라? 좋았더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다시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어놓고 끝, 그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니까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더니 드디어 사람이 살아있는 생령이 된지라. 여기서만 끝난 것이 아니라 그렇게 인간을 지으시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냥 좋았더라도 아니고 심히 좋았더라. 근데 여러분, 문제가 생겨버렸어요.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들이 그만 죄를 범하고 말았어요. 자, 창세기 2장 17절 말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죽으리라. 죽으리라. 다시요. 한번 말씀을 읽어볼게요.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예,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이것이 준엄하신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그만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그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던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준엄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그 인간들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 로마서 6장 23절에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다시요. 죄의 삯은 뭐라고요? 사망이요. 말씀에는 없습니다. 히브리서 9장 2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리니. 아하, 모든 사람들에게 이 죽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엄청난 심판, 하나님의 엄청난 형벌을 피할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정리할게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모든 인간들의 결과 하나님의 영원한 죽음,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영원한 심판과 영원한 그 지옥의 형벌을 피할 수 없게 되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시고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여러분 죄송하지만 그럴 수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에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에 시건치 아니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번복하거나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었던 거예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인간들을 무작정 그냥 그 죄를 용서해 주실 수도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어요. 예, 그러나 그렇다고 죄를 지은 그 인간들을 그냥 모른 채 하거나 그 죄를 나몰라 해서 용서할 수도 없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이 공의로운 속성에 의하면 반드시 인간의 죄를 심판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백성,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택함받은 하나님의 그 자녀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전능하신 주님, 살아계신 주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들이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당하는 것을 그냥 보고만 계실 수도 없었어요. 내 백성을 어찌할까? 내 자녀들을 어찌하면 좋을까? 그래서 그 위대하고 전능하신 그 창조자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간들처럼 어려운 상황, 그것을 처하게 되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딜레마. 여러분 다시 뮤지컬 이야기로 좀 돌아가 보면 이렇습니다. 뮤지컬에서는 이 운전기사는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했을까? 여러분 이 버스기사가 자신을 향해서, 이 버스를 향해서 아무것도 모른 채 손을 흔들고 있는 이 아이를 살렸을까요? 아니면은 이 자신의 버스를 타고 있었던 나머지 승객들을 살렸을까? 여러분 이 버스 기사가 그 짧은 순간에 머릿속에서 수십 번, 수백 번의 고민에 빠졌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결국 이 버스 운전기사는 승객들을 살리기로 결심하고 그 버스를 향해 손을 흔들고 있는 그 아이를 향해 돌진을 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좀 무겁지만 그 아이는 그 자리에서 죽음을 피할 수가 없었고요. 그러나 그 덕분에 이 버스 안에 있었던 나머지 승객들은 목숨을 건질 수 있었어요. 여러분, 너무나 끔찍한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 아니, 어떻게 이런 소재로 무슨 연극을 만들고 뮤지컬을 만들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무슨 죄가 있어요? 어떻게 아이의 목숨보다 다른 승객들의 목숨이 더 소중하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냐고요. 아이가 무슨 죄가 있어서 대신 죽음을 당해야 했고, 아이의 생명이라고 어떻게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한 사람이 죽고 다른 많은 사람들이 살아났다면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거야. 어느 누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냐고요. 여러분, 아이 입장에서는 어쩌면 말입니다, 너무나 억울한 죽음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데 어쨌든 버스 안에 이 승객들은 그 아이 때문에 안전하게 목숨은 건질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들의 생명을 위해서 대신 이 죽었던 그 아이는 피투성이가 된 채 생명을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살아남은 이 승객들이 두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쪽은 자신이 치어 죽은 이 아이를 부둥켜 안고 오열하는 이 버스 기사와 함께 함께 우는 사람들, 그리고 다른 한쪽에서는 어린아이를 무참히 죽은 이 버스 기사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는 또 다른 승객들도 있었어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을 또 하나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들의 생명을 위해 이 버스 기사가 대신 치어 죽인 이 아이가 다름 아닌 이 버스 기사의 하나밖에 없는 친아들이었어요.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이 아이가 아빠의 버스를 알아보고 먼저 손을 들고 있었던 거예요. 아빠가 운전하는 차니까 당연히 멈출 줄 알고 피하지 않았던 거예요. 여러분, 들어보세요. 이 버스 기사가 자기 아들인 것을 모르고 그쪽으로 돌진한 것 아니었습니다. 자기 아들인 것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버스 안에 타고 있던 나머지 승객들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뻔히 자기의 아들이 그것도 웃으면서 아빠를 맞이하고 환영하고 손을 들고 있는 그곳을 향해서 버스를 몰아야만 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아비의 심정이, 이 아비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그 어떤 사람이 지금 그 순간에 이 아비의 심정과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그 누가 있을까?
여러분, 놀라운 것이 있어요. 이 뮤지컬 버스의 이야기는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스위스에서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연극이었어요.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 하나밖에 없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시고 저와 여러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영원한 생명과 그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가 이 땅에 오셨다. 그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것도 만들어진 이야기가 아니라, 그것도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2000년 전에 이 역사 가운데 실제적으로 일어났던 사건이더라고요. 왜 하나밖에 없으신 독생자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가장 특별한 그 아들, 그 자녀인 그 예수 그리스도가 왜 이 땅에 오셔서 모진 고난과 모진 고통과 그 십자가의 그 엄청난 형벌을 당해야만 했을까? 우리 때문에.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을 살리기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영광의 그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야만 했다. 성경은 그거를 한결같이 말씀하고 또 말씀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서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7명의 승객들은 버스 기사에게는 그래도 소중한 손님이었더라고요. 왜? 이 버스 기사에게 돈을 지불한 고객이었습니다. 물론 아들의 목숨보다 소중하지는 않았겠지만 그래도 이 버스 기사의 입장에서는 나름대로 소중한 손님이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어찌 이 버스 안에 있는 손님과 비교될 수 있을까? 뮤지컬 버스의 이 승객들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돈을 지불한 적 없어요. 하나님, 나를 만약 구원해 주시면, 나를 지옥의 형벌에서 구원하시고 저 영원한 천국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면 내가 1,000만 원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1억 이렇게 헌금했으니까 나 살려주세요. 사실 그런 것 없었어요. 아니, 사실 그렇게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무것도 아닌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무슨 대가를 지불한 것도 없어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무언가 뛰어나고 흠이 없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구원받을 만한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해 주신 것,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 그런 것 전혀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켜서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 죽게 만드시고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을까?
다시요. 조금만 더 들어가 볼게요. 로마서 5장 6절에 보면 성경에서는 우리의 상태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5장 6절 한번 볼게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뭐 하셨도다? 죽으셨도다. 잘 들으세요. 로마서 5장 6절에서 우리의 상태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우리가 아직 뭐 할 때에? 연약할 때에, 스스로 구원받을 만한 그 어떤 자격과 공로가 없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대요. 여러분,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의 상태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중요한 본문이니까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보세요. 우리가 아직 뭐였을 때요? 죄인되어. 잘 들으세요. 우리가 아직 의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착한 일 많이 하고, 우리가 봉사 많이 하고, 우리가 다른 사람 많이 사랑하고, 우리가 좋은 일 많이 했던 그때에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것 아니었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여러분, 여기까지만 해도 너무 놀랍고 감사해요. 아까 6절에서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그리고 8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근데 여러분, 5장 10절에 보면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5장 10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잘 보세요. 10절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아직, 곧 우리가 뭐 했을 때요? 원수 되었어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살아갔던 우리의 상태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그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크신 사랑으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그렇게 구원해 주셨다면 왜 그랬을까? 어느 누가 우리를 향하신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이해하고 깨닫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느냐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뮤지컬 이야기로 돌아가서 이 결론 부분을 마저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그렇게 엄청난 구원을 경험한 이 생명을 얻게 된 이 7명의 승객 모두가 충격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아 이 버스를 떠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뮤지컬 엔딩이 이 마지막 순간을 이런 감동적인 노래를 부르면서 끝을 내고 있어요. 자, 뭐라고 하냐면 누군가 사랑했기에 누군가 희생했기에 이제 우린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우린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아멘. 자, 보세요. 누군가 사랑했기에 누군가 희생했기에. 오늘 말씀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과 희생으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총과 그 구원의 영광이 주어지게 됨을 믿을진대, 여러분, 무엇이 두렵냐고요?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낭비하고 허비되는 인생이 아니라, 비록 내가 부족하고 연약한 인생일 수 있어요. 세상 속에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고통과 그런 실수와 연약함이 우리 인생 가운데 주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인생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렇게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여러분, 로마서 8장 38절 39절 사도 바울은 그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이렇게 고백하고 외치고 선포하고 있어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믿으십니까? 다시요. 우리를 우리 주, 거기서부터 다시 39절 한번 띄워주실래요? 우리를 우리 주부터 시작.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두렵냐고요? 무엇이 두렵습니까? 우리 여기 앉아 계시는 사랑하는 청년들, 무엇이 절망스럽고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우리의 그 어떤 불가능보다, 우리의 그 어떤 연약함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그 손길이 우리 삶 가운데 여전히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할진대, 여러분 그 사랑 붙들고 그 은혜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랑을 고백하는 자, 이사야서 41장 10절의 말씀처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랑 지금도 비록 실수할 수 있어요. 비록 연약할 수 있어요. 내 인생 정말 발버둥치며 그렇게 열심히 살아간다고 말하지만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지고 자빠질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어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그렇게 믿음으로 확신하며 끝까지 믿음의 길, 승리의 길 걸어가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